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2장 1절부터 13절까지인데요. 읽는 거는 1절부터 8절까지만 함께 읽으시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아멘. 예, 오늘은 교회 절기상으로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로부터 50일이 지난 날이 되고요. 유대교 절기상으로는 오순절이라고 부르는 그런 날이 됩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16장 16절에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이 세 절기가 여기 등장하는데요. 무교절이라고 하는 거는 유월절하고 겹치는 날입니다. 유월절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할 때 그때 상황을 기억하는 명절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을 풀어주지 않으려고 완강하게 저항하는 이집트의 왕 바로를 다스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으로 이집트 땅에 내리셨을 때 마지막 재앙으로 이집트의 모든 집에 장자가 죽는 그런 재앙을 내리셨던 그 일을 기억하면서 지키게 되는 명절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40년 광야 생활 후에 마침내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농사를 짓게 됐을 때 그렇게 농사를 지어서 얻은 첫 번째 곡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첫 번째 곡식의 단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명령을 하나님께서 내리셨었는데요. 이때 보릿단을 드리는 날인 유월절의 안식일 다음 날부터 7주를 계산해서 지키는 절기가 칠칠절입니다. 7일이 7번 지나간다는 뜻으로 해서 칠칠절 이렇게 부르는데 이 날과 관련된 명절이 오순절입니다. 이 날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직접 강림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의 율법을 수여하신 것, 이걸 기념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 날이 바로 이 오순절 때였다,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믿고 있습니다. 초막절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초막 생활을 했었던 것, 40년 동안 아직 정착하지 못한 상태에서 텐트를 치고 살았던 그때 생활을 기억하게 하시려는 목적에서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의 달력에 의하면 이 초막절은 대략 한 7월 10일경부터 시작이 되고요. 이때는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는 절기에 해당되고 그렇습니다. 대속죄일이라고 부르는 날이 7월 10일께 이때쯤 됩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이 명절을 지키고 있죠. 우리가 사용하는 달력으로 3월 말부터 4월에 해당하는 시기에 유월절을 지킵니다. 우리가 Passover라고 알고 있는 그 명절이 여기에 해당되고요. 9월 하순부터 10월 초 이때쯤에는 초막절 절기를 지킵니다. 우리가 욤키푸르라고 부르는 그 절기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과 관련이 되는 오순절 절기, 이 오순절 절기는 부활절부터 7주가 7절이니까 50일이 지난 그런 때 해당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 나타나면서 보이셨지 않습니까? 그렇게 나타나셨다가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는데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즉 성령을 기다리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남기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열흘이 지났을 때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성령께서 강림하시는 오순절의 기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신명기 말씀, 신명기 16장 16절 이 말씀에 따라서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차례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게 의무였습니다. 물론 포로기 이후에는 유대인들이 세계 각지에 흩어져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 1년 3차라는 이 규정을 지키기가 어려워졌었습니다. 그래서 이 의무는 예루살렘에서부터 20마일 이내, 그러니까 대략 한 30km 이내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만 적용되는 것으로 완화되긴 했지만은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는 것은 중요한 종교 행사였었습니다. 예루살렘 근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매년, 그리고 멀리 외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적어도 평생에 한 번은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예배드리는 게 의무이기도 했고 평생의 꿈이기도 했고 그랬습니다.
본문 9절부터 11절에 보시면은 여러 나라가 등장하는데 쭉 열거가 돼 있죠. 바로 그렇게 흩어져 살고 있는 유대인들, 평생에 한번 큰 마음 먹고 예루살렘 성전을 찾은 사람들의 출신 지역이 여기에 나열되고 있는 겁니다. 오순절 당시에 여기서 살고 있던 사람들이 올라와서 오순절 기적을 목격했다는 말씀입니다. 멀리 타국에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올라왔다가 어렵게 올라온 거니까 50일 더 기다려서 오순절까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고요. 어떤 사람들은 성스러운 도시인 예루살렘에서 자신의 생애를 마치려는 목적으로 아예 예루살렘에 눌러 앉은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개중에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으로서 유대교로 개종한 그런 사람들도 섞여 있었습니다. 이게 오늘 말씀드린 본문의 배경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배경을 우리가 알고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을 세 가지 부류로 우리가 나누어서 이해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부류는요, 가장 중요한 무리인데 누구냐 하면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입니다. 본문에서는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을 직접 체험한 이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사람들이죠. 예수님과 함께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에 올라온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명령을 따라서 예루살렘에 남아있으면서 약속하신 성령께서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약속하신 성령께서 오셨을 때 강력한 성령의 임재를 직접 체험하고 그리고 변화된 그런 사람들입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께서 체포돼서 신문을 받으실 때 두려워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잡아뗐지 않습니까? 또 다른 제자들도 예수님이 체포될 때에, 붙잡혀 가실 때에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자기만 살겠다고 도망쳤던 전과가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본문에서 성령 강림을 체험한 후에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가 됐습니다. 무서워서 숨었던 사람들, 두려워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사람들이, 잡아뗐던 사람들이 사람들 앞에 자기 스스로 뛰쳐나가서 담대하게 외치기 시작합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음을 당한 예수, 나사렛 예수라는 분이 바로 우리가 그렇게 고대하고 기다리고 있던 그 메시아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나머지 두 부류의 사람들은요, 이렇게 변화가 된 제자들, 이 변화된 제자들, 변화가 돼서 담대해진 이 제자들을 목격하고서 반응을 보인 사람들인데, 반응에 따라서 두 가지 부류로 나눕니다.
첫 번째 부류는요, 본문 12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놀라고 당황해서 이 어찌된 일이냐 이렇게 반응한 사람들입니다. 이 어찌된 일이냐, 서로에게 질문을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첫 번째 그룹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눈앞에서 일어난 놀라운 일을, 자신들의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놀라운 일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입니다. 그 현상을 그대로 인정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 일이 어떻게 해서 일어난 건지 그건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걸 알고자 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질문을 하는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평범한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자신들이 태어나서 자란 곳, 이 사람들 대부분은 외국에서 올라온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유대인이지만 외국에서 태어나서 자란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자신들이 태어나고 자란 곳에 그곳의 언어로 말을 하고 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분명히 자기들이 보기에 갈릴리 사람입니다. 갈릴리 사람들이라는 걸 어떻게 아는가 하면은요, 갈릴리 사람들은 예루살렘 사람들하고 같은 언어를 사용합니다. 같은 아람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갈릴리 지역 사람들에게는 특유한 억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한마디만 들어보면 아, 저 사람 갈릴리 사람 금방 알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갈릴리 사람을 금방 알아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갈릴리는 유대 땅이었었고요. 또 그곳에 사는 사람들도 유대인이었었습니다. 예수님도 유대인이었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유대인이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갈릴리 출신입니다. 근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방 취급을 받던 변두리 중에 변두리가 이 갈릴리였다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들, 특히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멸시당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갈릴리 사람들이었다는 말씀입니다. 변방에 있는 가난한 동네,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보지도 못한 갈릴리 출신의 제자들이 생전 가보지도 못했던 나라의 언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 건 분명 놀라운 일입니다. 근데 그 제자들 중에서 한두 사람만 그랬다 그러면은요, 아, 그럼 저 사람은 그 동네에 가봤는가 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만 120명이나 되는 제자들이 외국어를 유창하게 한꺼번에 다 각각 다른 나라 말을 구사한다는 장면은 기적이라는 말 이외에는 달리 설명할 방법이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눈앞에서 일어난 그 기적을 알기 위해서 서로에게 묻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에게는요, 알고자 하는, 자기들 눈앞에 나타난 이 현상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그런 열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본문에서 조금 더 읽어가다 보면은요, 2장 37절 이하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찔림을 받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마음의 찔림을 받고 그리고 회개하라고 권하는 베드로의 권유에 반응해서 회개의 침례를 받고 기독교인으로 거듭나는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한 부류에 속합니다. 그런데 이들하고 이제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이 본문에 나와 있는데요. 세 번째 그룹이죠. 본문 13절에 보시면은 제자들을 조롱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현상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전혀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을 직접 눈으로 보고 있지만 그 사실을 인정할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인정할 수가 없는데, 그런데 이 사람들은 질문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신의 마음문을 콱 닫아버리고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대로 일방적으로 제자들을 판단해버립니다. 자신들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인정하지 못한다는 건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 눈앞에서 일어나지만 그걸 인정하지 못한다는 건 실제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지만 사실 우리 주변에서 그런 일은 어렵지 않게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인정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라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을 부인하려고 합니다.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 없는 근거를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그렇지만 그 근거라는 게 논리적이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면 요즘 한국에서는 좌와 우, 진보와 보수 서로 팽팽하지 않습니까? 근데 서로가 서로를 비방하는 거 유심히 한번 보시면은요, 양쪽 다 논리의 허점이 보입니다. 본문에서는 그들이 새술에 취했다, 이런 이유를 만들어냈습니다. 눈앞의 기적을 부인할 수는 없기 때문에요. 눈앞에서 틀림없이 한두 명도 아니고 100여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전혀 알지 못하는 외국어를 구사하고 있다는 걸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기적을 부인할 수 없기 때문에 궁여지책으로 들이댄 이유가 새술에 취했다, 이거였습니다. 뭔가 모르겠지만은 저 사람들이 저렇게 된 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상한 술을 저 사람들이 먹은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것 말고는 달리 설명을 할 도리가 자기들한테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궁색한 지적은 15절에 가면은 베드로에 의해서 곧바로 반박을 받게 됩니다. 베드로는 지금 이 시간이 제3시인데, 시간이 제3시인데 우리가 술을 먹었다는 건 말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반박을 합니다. 다시 당시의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 거의 의무적으로 기도해야 했습니다. 3시, 6시, 9시입니다. 지금 우리의 시간으로 보면은요, 아침 9시, 그리고 정오, 오후 3시 이렇게 됩니다.
지금 제3시라는 것은 지금이 아침 9시라는 뜻이 됩니다. 기도해야 할 시간이죠. 아침 시간이고. 그 시간에 우리가 술에 취했다고 하는 건 당신들이 생각해도 말이 안 되지 않냐, 이렇게 반박을 하는 겁니다. 더구나 당시 유대인들은요, 아침 기도가 끝나는, 제3시 기도가 끝나는 지금 시간으로 10시경까지는 아무 음식도 먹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 통례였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눈앞의 상황을 부인하려는 사람들은 자신의 마음의 찔림을 받고서 회개한 사람들하고는 전혀 다른 사람들입니다. 같은 자리에 있고 같이 서 있고 함께 행동했고 같은 현상을 보았지만 전혀 다른 사람들이란 말씀입니다. 분명한 것임에도 인정하지 않고 애써서 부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에서 생명들이 태어나고 자라는 놀라운 신비, 생명 자체가 우리에게는 신비지 않습니까? 이 신비를 눈으로 보면서도 창조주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사람들도 이런 부류에 속한다고 우리가 분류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생명의 탄생 신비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가설을 내어 놓았습니다만 그 중에 어떤 것도 검증이 가능한 건 아직 없습니다. 다만 그렇게 반박을 하고 있는 그 목적이 하나님을 부인하기 위한 것일 뿐입니다. 본문 2절에 보시면은요, 성령께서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와 함께 임하셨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언어에 있어서요, 바람과 성령, 성령과 바람은 같은 단어입니다. 이 사람들은 바람과 영을 따로 구분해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한 단어로 두 가지를 다 사용합니다. 왜냐하면은요, 둘 다 사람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람도 영처럼 우리 사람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바람이 불고 있다는 걸 우리 눈으로 보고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바람 자체를 눈으로 보았기 때문이 아니고요. 바람 때문에 흔들리는 나뭇가지를 보았거나 바람 때문에 날리고 있는 물건들을 보았기 때문에 바람을 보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눈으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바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바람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바람은 틀림없이 존재합니다. 영도 마찬가지입니다. 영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영은 틀림없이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기사처럼 영적으로 설명하지 않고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이 세상에서는 종종 일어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에게도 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존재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과 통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그 존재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존재를 증명해 낼 수는 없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도록. 그렇지만 우리의 능력으로 증명할 수 없다고 해서 그것이 존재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판단해 버리는 건 올바른 태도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본문에서 우리가 등장하는 세 가지 부류의 사람들을 살펴봤는데요. 이 사람들처럼 이 사람들이 이렇게 세 가지 부류로 갈리게 되는 이유, 서로 다른 특성을 보이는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왜 어떤 사람은 전혀 알지도 못하는 외국어를 구사할 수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왜 그것을 인정할 수가 없어서 그 사실을 그 사람들이 술에 취했다 이렇게 조롱하고 있을까요? 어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서로 상반된 반응을 보일까요? 성령의 충만 여부가 그 차이를 만듭니다. 성령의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요, 성령의 완전한 지배하에 있다는 것, 이걸 뜻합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께 완전히 사로잡혔다, 이런 뜻이 됩니다. 본문의 제자들은 자신의 능력으로는 외국어를 구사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제자들이 외국어를 구사하고 있는 것은 자신의 능력이 아닙니다. 외국어를 말하고 있는 사람들은 제자들이지만 그 말을 하게 한 분은 성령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성령께서 제자들을 완전히 붙잡고 컨트롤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자들이 자신들이 전혀 들어보지도 못한 이상한 언어를 자기 입으로 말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상태를 성령 충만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은 현재 성령 충만한 그런 상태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자들이 어떻게 해서 이런 상태가 될 수 있었을까? 본문 1절에 보시면은요, 제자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데는 사도행전 2장인데요. 바로 앞에 있는 1장 14절에 보시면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는 명령을 받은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성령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뜻이 됩니다. 바꿔 말씀드리면은요, 성령께서 자신들에게 들어오시기를 마음을 열고 기다리고 있었다는 말씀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적어도 열흘 동안 제자들이 그렇게 하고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마음을 열고 기다리는 제자들에게 성령은 기적과 함께 임하신 겁니다.
그렇지만은 반대로 끝끝내 마음을 닫고 자신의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기적조차도 부인하면서 성령을 거부한 무리에게는 성령께서 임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성령께서 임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들은 성령께로 향해서 자기들의 마음을 열기는커녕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조롱하고 모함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끝내 하나님을 배반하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이 세상에서 없애버리려는 악한 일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왜 이런 일을 하는가 하면은요, 영적으로 무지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무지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믿지 못하는 게 아니라 마음이 강팍해서 안 믿는 겁니다. 근데 다행히 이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양심을 찌르는 성령님께 반응을 해서, 즉 성령께서 자신의 마음을 두드리실 때 그것을 거부하지 않고 마음을 열어서 제자들의 무리에 합류할 수 있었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다고 고백할 수 있는 거는요, 우리 안에 성령께서 들어오셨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셨다는 것, 이걸 다른 말로 바꿔서 얘기하면은 성령 세례 받았다, 이런 말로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었던 것, 오늘 이 자리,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것도 결코 우리들의 의지로만 되는 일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께서 이 시간 이 자리로 우리들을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있게 됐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안에 임하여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 상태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여 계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역사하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나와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곧 성령 충만을 받았다, 그건 아닙니다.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성령께서 우리 자신을 완전하게 컨트롤 하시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드릴 때, 우리 자신을 완전하게 내어드릴 때에만 성령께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게 됩니다. 그럴 때야 비로소 우리는 성령이 충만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음에도 아직은 죄가 영향을 주고 있는, 죄의 영향을 받고 있는 이 세상에 몸을 담고 살아가고 있는 한 우리 안에는 성령과 죄가 함께 거하는 상태가 됩니다. 우리 안에 성령도 들어와 계시지만 우리가 날 때부터 가지고 태어났던 죄도 여전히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서 영역에 대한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다툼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에서 영향을 받게 됩니다. 우리들에게서 영향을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성령님께 온전하게 내어드릴 때는 성령께서 우리를 컨트롤 하실 수가 있어서 우리가 성령 충만한 상태로 되어가서 우리 안에 죄가 전혀 힘을 쓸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만, 그렇지 않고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성령이 아닌 죄에게 내어주면 죄가 우리를 컨트롤하게 됩니다. 둘 중에 어느 쪽으로 기울 건지 우리가 결정합니다. 우리가 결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죄의 영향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하나님 앞에 서는 날까지 이 현상은 계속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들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런 성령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 그리고 그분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릴 때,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성령 충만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거룩한 삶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그 여부가 달려 있습니다. 늘 성령 충만한 상태가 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미 저희에게 성령께서 임하여 계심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신을 온전히 성령께 내어드려야 함도 알게 해주셨습니다. 성령의 충만하신 임재를 사모하며 저희 자신을 내어드려 온전히 성령께 붙잡힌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 모두에게 은혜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